운동할 때 최고의 동반자를 찾고 계신가요? 이 넥밴드헤드셋 운동 이어폰은 뛰어난 무선 편리함과 안정적인 착용감으로 운동 중에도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Artlist.io.
블루투스 4.2 버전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하며 25m 이내 거리에서도 끊김없이 음악과 통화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드라이버와 골전도 사운드 기능으로 선명한 음질과 풍부한 음향을 경험할 수 있으며 터치버튼 조작으로 간편하게 조절 가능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생활방수 기능으로 땀이나 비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사용이 편리하고 성능이 좋아요 라는 긍정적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 누워서 보기 좋아서 휴식 시간에도 딱이며 응대가 빠르고 친절한 고객 서비스 덕분에 더욱 만족도가 높습니다. 운동과 통화, 음악 감상 모두를 만족시키는 이 제품은 활기찬 라이프를 추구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